모든 유방병 치유와 기능을 높이는 자기 건강 관리법. 인체는 부위별로 고유의 파동 떨림을 가지고 있는데 부위별로 고유의 파동 떨림의 주파수가 정상 이하로 떨어지면 병이 된다. 참고로 양자의학에 의하면 인체의 평균 파동 주파수는 일 초에 오십팔 번의 파동 떨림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 유방에 이상이 있으면 유방 부위의 파동, 주파수 떨림을 올려 유방 부위의 피 순환의 기능을 향상시키면 된다. 유방의 유두 정중앙으로 위경락이 지나가는데 그 부위를 중심으로 경락이 막혀서 기와 피가 통하지 않아서 통증이 생기고 유방암 등으로 발전한다. 촉진을 해보면 실제로 피가 잘 통하지 않는 부위는 유방 전체와 옆구리 부위까지 펴져 있는 경우도 있다. 유방 전체의 파동을 높여서 피 순환이 잘 되게 하면 모든 유방병이 낫는다. 유방병은 위경락이 지나가므로 위의 기능도 함께 높여주고 위경락은 심포경락과 상통경락이므로 심포 부위 유방과 유방 사이 중심부도 함께 파동수를 높여 주어야 한다. 파동수를 높여서 피가 잘 통하게 하는 방법은 손바닥을 대고 흔들어 주거나 문질러 주면 된다. 한 번 흔들거나 문지를 때 최소 일 분 이상, 횟수로는 백 번 이상 흔들거나 문질러 준다. 심하거나 암이 의심되면 한 번 흔들거나 문지를 때 최소 오 분 이상, 횟수로는 삼백 번 이상 흔들거나 문질러 주면 피가 잘 통하여 호전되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다. 정리하면 유방 전체와 위장 부위, 췌장 부위를 포함하여 심포 부위를 중심으로 손바닥을 대고 흔들거나 문질러 주는데 신경을 많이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생겼을 경우는 담슬개 부위를, 소변을 시원하지 보지 못해서 생긴 경우는 방광 부위를 곁들여 손바닥을 대고 흔들거나 문질러 주면 된다. 또 다른 종합적인 방법으로는 유방 전체를 중심으로 오 분 이상, 횟수로는 삼백 번 이상 손바닥을 대고 흔들어 주거나 문질러 주고 나머지 장부는 일 분 이상, 횟수로는 백 번 이상 손바닥을 대고 흔들어 주거나 문질러 주면 된다. 이상은 다른 장부로 전이되지 않고 모든 유방병을 치유하는 방법이다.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감사드린다.